유하. 기분이 아주 좋았던 진주 행사날의 브이로그입니다. 진주에 행사를 왔는데 마침 행사장 근처에서 큰 축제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실장님이랑 쉬는 시간에 잠깐 구경 왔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오늘의 파트너 제이비 실장님입니다. 실장님이 이벤트 홍보해달라고 하셨어요. <laughs> 이벤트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동춘 서커스라고 서커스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시간 관계상 보지는 못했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보고 싶어요. 먹을거리도 볼거리도 정말 많았습니다. 저는 왜 국어책 읽는 것 같을까요? <laughs>
어디 가셨지?
영상 촬영하랴 구경하랴 실장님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저 뭐지? VR 같은 것도 있어.
쿵짝쿵짝 소리가 들려서 저도 모르게 신이 나버렸어요. <laughs>
공연도 하시나 보다.
노점들이 정말 많았고 만화 속에서만 보던 축제 현장에 직접 있으니까 신기했어요. 다음에는 꼭 친구들이랑 와서 같이 놀아야겠습니다.
한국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 뭔가 일본 애니나 만화 같은 데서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거 필리핀에서 사왔었는데 저희 고양이가 다 물어뜯어가지고 엉망진창 됐어요.
시장님이 꼬지를 사주셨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꼬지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laughs>
어머, 지금 유튜브 찾는 예쁜 언니들 얼굴 보이고 있네. 어머머머머. 네네네네. 구신영님, 영님 화이팅, 네 파이팅입니다. 아, 우리 재영 선배. 기분 우울했는데 확 up됐어, 우리 재영 선배가 지금 김군이에요. 아침의 행진 김군 씨인데 요즘 약간 남성 갱년기를 좀 얘기 살짝 있더라고요. 감정 조심하세요. 네, 선배님 파이팅입니다.
옴뇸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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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뇸뇸.
그리고 지금 카카오에도요, 여러분들
순삭해버렸지 뭐예요. 강도 강 위의 조형물들도 다 너무 예뻤어요. 밤에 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안녕? 이게 끝이 아니었다니. 더 있어. 이 노래 왜 신청하는지 사연도 조금 적어주면은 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는요, 김군 씨 노래 신청곡 주제를 정해드렸죠.
출연자 대기실을 보고 아, 행사하러 온 게 아니라 놀러 온 거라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행사하러 온 거였어요. 물론 축제 행사는 아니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아, 그러셨구나. 가족 어떻게 되세요? 누구하고 계세요? 어머나, 어머나. 네, 또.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항상 건강하고.
아들, 한마디
이 방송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찾을 수가 없었어요. 어디서 나오는 방송이었을까요?
지켜줄게.
돌아가는 길에 해가 참 예뻤습니다. 벽에 걸린 그림을 구경하면서 갔어요.
한 마리 다 죽었네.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일을 마무리해야겠죠? 자, 이제 마지막 타임 게릴라 차량 홍보를 돌아줍니다. 밤에 보는 유등축제는 더 예뻤습니다. 이날 진주터미널에서 집에 가는 차를 끊으려고 하는데 막차가 끊긴 거예요. 막차 시간이 행사 시간보다 더 일찍 있어가지고 잠깐 멘붕이 왔었는데 얼른 실장님한테 다시 전화해서 실장님 살려주세요 해가지고 결국 실장님이 태워주셨습니다. 휴게소에서 밥도 사주셨어요. 그렇게 무사히 하루를 보냈답니다. 이상 브이로그 끝! 행복한 세상의 규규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그럼 유바!